다 할 수 있는 거리죠?
TV 보는 아빠를 쳐다보는 녀석.
호두 한번 쓰다듬어 볼까요? 풍산이 쓰다듬어.
뭔가 요구사항이 있는 눈치입니다.
사이에
아,
괜시리 발에 뭐 묻었는지 떼어봅니다.
자, 호두 쪽으로 손 한번 더.
왜 이렇게 부담스럽게 쳐다보는 건지.
풍산이를 만지며 혼선을 주다가 슬쩍 터치를 시도하는 아주머니.
아,
오호, 오호, 우와, 웬일이야.
장기 쳐다보기.
안 가고 가만히 있어요. 어이구, 호두야.
자, 아버님 살짝 손을 들어볼게요.
머쓱할 때 뒤돌아보기.
오, 심지어 턱을 쓰다듬는 아저씨의 손길에도 피하지 않아요. 대박.
엉덩이 이거를 거예요.
피부병인가 괜시리 신경 쓰이네요.
네, 쓰다.
세상에, 부부의 손길을 이렇게 얌전하게
집에 있을 때 옷을 벗기는 하는데 낮에는 심의에 걸려서 어쩔 수 없이 옷 입는 중.
자, 그렇다면 이쯤에서 해야 될 일이 하나 있죠.
그 목밴드를 한번 잡아볼게요.
푸딩이 새로운 별명
고리 있죠?
갱상도 사투리로
어머니
껄베이입니다. 거지를 일컫는 말인데요. 산책을 자주 했더니 발이 시커멓게 되니고 노숙자 느낌이 나네요.
어이구, 어이구, 아프겠다.
그동안 진짜 많이 쓰라리고 아팠을 텐데. 어휴,
아이고야.
꾀재재해도 행복하면 장땡이죠.
미안하기만 합니다.
산책으로 많이 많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목줄을 뺄 수 있었.
적당히 지저분해져야 건강한 거 아니겠습니까?
왼손으로도 이렇게 가슴을 살짝 살포시 안아볼까요? 그리고 엉덩이, 오른손으로 엉덩이를 받치면서
아빠가 안 움직이니 움직일 생각이 없나 봅니다.
쭉, 네, 그렇죠.
우와, 우와, 진짜 이게 된다고요?
벌써 2분이나 지났는데도 이렇게 쳐다보다니
꿈인지 생시인지 믿기질 않은 아저씨.
한 10분 동안 계속 쳐다보기만 하고 있더라고요.
봅니다.
푸딩아 이상한 소리지 마. 저 강아지는 목줄 때문에 목이 상처가 엄청 커.
목줄로 고생하는 강아지들.
하지만 아직 안심하기 이르죠.
그렇다고?
바로 호두의 목 상태 때문인데요.
음,
뭔 뜻인지는 모르겠지만 말을 잘 들어준 게 기특하죠.
음.
왠지 제가 안 움직이면 몇 시간째 이러고 있을 것 같네요.
어이구, 하품하고.
심심해도 좋습니다.
재미없죠? 그지?
푸딩이만 보는아빠.